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헬스 운동하러 가시죠. 오늘은 시간 딱 맞춰가지고 이제 안 끊고 바로 갈 수 있죠. 그래도 요즘에는 더우면서도 바람이 잘 부니까 날씨도 구름 쫙. 저거는 저기가 거긴가? 저기 콘도는 처음 보는데? 아, 머리 깎아야 되는데. 오늘 가방이 왜 이렇게 무겁지? 원래 똑같은데 계속 소리가 나지.
오늘은 뜨겁네요. 완전. 뜨거워가지고. 이따 땀 엄청 날 것 같은데. 머리 깎아야 되는데 진짜 여기 미용실은 되게 많아. 뭐 후이깡처럼 미용실은 엄청 많아가지고 이제 저는 태국에서 제대로 깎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야지. 어, 99. 여기는 관리하면 거의 비싸봐야 4만원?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2만원대야, 2만원. 저렇게 한 번씩 <laughs> 이제 쳐다보는 거지. 거리가 있어서. 그렇지. 따뜻해서 좋기는 좋은데, 씨, 문제가 있다가 땀이 그냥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진짜 여기도 보면 빨간 거 좋아해요.
빨간색이랑 노란색 좋아할 거예요. 왜냐면 노란색은 금이고 빨간색은 이제 여기는 뭐 공산주의 막 그렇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사회주의인가? 아니면 하여튼 그러는데 이거 빨간 거 좋아하는 거는 그거예요. 그 피 상징하는 거. 그래서 이제 빨간색을 대부분 좋아하죠. 이런 거 딱 찾으죠. 왜냐면 제 카메라 찍을 때 뭐 제일 빠른 막 동물들도 찍어봤고, 그 다음에 스포츠카 있잖아. 오토바이가 이제 그런 거 많이 찍어서 잘 찍죠. 근데 카메라 흔들리는 거는 그거예요. 방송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걸로 이제 해야지. 그래서 이제 벌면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이제 진짜 6개월은 아마 8월 13일일 거예요. 8월 13일이어가지고 그냥 13일 달로 따지면 아마 2월 13일이 그때 이제 그 6달이에요. 물론 이제 구독자 500명은 이제 그 5달에 했지만 이제 원래는 이제 1000명이면 1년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6개월로 따지면 이제 500명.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딱 그게 13일이 딱 맞죠. 이거 뭐 아직 이제 본격적으로 가지도 않았는데 여기 사거리잖아. 가지도 않았는데 씨, 본격적으로 이제 벌써 다.
Welcome, my friend.
그래도 웬일로 막 칭찬해. 아, 칭찬이 아니고.
Hello, welcome.
원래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 표정이 그거 아시잖아요. 인도랑 아랍 이제 표정. 이렇게 썼는데 갑자기 인사를 해줘. 그러니까 당황했죠, 제가. 왜냐면 매일 지나가면 이제 막 좋은 표정으로 안 하니까, 좋은 표정으로 안 하니까 이제 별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인사를 해주네. 이렇게 지금 아까 저게 관광 버스잖아요. 요즘에 오랜만에 봐요, 오랜만에. 제 낮이든 밤이든 항상 나오는데 관광버스 보면 오늘따라 인사를 많이 해준다. 원래 여기 자기 찍힐까봐 막 이제 가리고 그러는데 오늘은 제가 또 오늘은 또 컨디션이 좋은 게 어제 고중량으로 하긴 했지만 하나밖에 안 해서 그런가? 이제 다른 때면 이제 피곤한 것까지 있으니까 이제 기운이 세잖아요. 기운이 센데 오늘은 푹 쉬고 편안하더라고. 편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밖에 나와도 조금 이상한 느낌이 안 드네. 원래 사람들이 막 그럴 때 저도 조금 그 뭐라 그래, 그 기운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오늘이 거의 제일 더운 것 같아가지고 땀은 나지만 지금은 이제 뭐 이상하게 이제 느끼거나 그런 거는 없죠. 제발 씨, 눈에는 나지 마라 씨. 왜냐면 씨, 다른 건 상관없는데 이 눈에 나면 이 눈에 들어가가지고 안 좋다고. 그래도 오늘 컨디션 좋은지 벌써 다 아니야. 땀은 엄청 해. 덥다 더워.
와, 대박. 근데 오늘은 왜 희한하네. 원래 막 얼굴 가리고 막 이제 표정이 이제 똥 씹은 것처럼 별로 안 좋은데 어제 마찬가지로. 그런데 오늘은 저도 컨디션 좋고 그래서 그런지 하나밖에 안 해서 그런가? 그래서 그런지 다른 때가 조금 틀리네. 와, 근데 땀이 그냥 가면서도 땀 나고 있어. 땀이 너무 나. 와, 더운 건 아닌데 땀이 그냥 장난. 이제는 막 눈까지 왔네, 눈까지. 와, 땀이 그냥. 쓱쓱. 아, 여권 보니까 두 번째 무비자 90일이 이제 2월 21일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후원을 받으면 이제 베트남에 가는 건데 비자는 해가지고 후원을 라오스 갈까? 근데 그 라오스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후원을 받으면 이제 비자런을 가고 후원을 못 받으면 두 번 했잖아요. 두 번 했기 때문에 설날, 그러니까 조카 태어날 때도 못 받고, 그 다음에 설날 백일잔치도 못 받고, 설날도 못 받기 때문에 이제 한국 가야죠. 가고 이제 시즌 2.
Funny, it's got a funny word name, but it's like
이제 시즌 2 할 때는 이제 거의 이제 3월 달부터잖아. 3월 달부터는 이제 한국에서 편집하면서 편집 한 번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지금 영상이 1000개잖아요. 그래가지고 의미도 있고 편집하고 하면서 이제 펀딩을 받는 거죠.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어디야, 펀딩을 받고 이제 돈이 되면 바로 오고, 아니면 이제 3월 달에 내년 3월 달에 이제 시즌 2 하고 이제 2단계 유튜브 2단계 이제 500명이었잖아. 이제 요번에는 이제 1000명을 해가지고, 와, 땀 봐, 그냥. 이거 운동하기도 전에 그냥 땀이 그냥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계좌번호 해주시면 베트남을 한 번 더 가서 15일이 한 게 아니라 45일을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후원해 주신 분이 라오스 가라 그러면 이제 라오스로 이제 가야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올라가서 와이파이를 켜겠습니다.